대보름 뉴스입니다. 이곳은 거창군 가북면에 위치한 산골 옥산마을. 마을 주민들이 뭔가를 은밀하게 모의합니다. 그러더니 징이며 꽹과리를 들고 어디론가 향합니다.
어르신들 오늘 뭐 어디 가십니까?
네, 우리 소금 묻으러 갑니다, 산에.
소금을 묻는다고요?
아, 그러니까 방금 전에 마을 주민들이 모여서 산에 묻을 소금을 담으신 거군요.
소금이요?
예.
대보름에 소금을 묻으신다고요?
예.
왜 특이한데 왜 소금을 묻으세요?
그 산이 이제 우리 불화자로 생겨가지고 그 산에 소금을 안 묻으면 불이 동네 자주 나요.
소금을 묻지 않으면 산불이 난다?
옛날에 우리 도사가 지나가면서 저 산이 불화자로 생겨서 저 산으로 인해 가지고 불이 자주 난 데로 거 가서 소금을 묻으면 그게 그 방패가 된다. 이래가지고 우리가 정월 대보름 마중 뭐 연례 행사처럼 이래 하고 있습니다.
그런 유래가 있었군요.
그렇습니다. 통틀어봐야 10여 가구 남짓 되는 작은 마을. 그 작은 마을의 주민이 오늘 다 모였습니다. 그리고 다 함께 풍악을 울리며 산 정상으로 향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어느 방송사에서도 공개된 적 없는 독점 영상임을 전해드립니다. 다음은 돌이 없는 고운 땅을 골라 파기 시작합니다. 산에 고하듯 풍악 소리도 쉬지 않습니다. 올 한 해 옥천마을의 화기를 막아줄 소금 단지 묻기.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특종입니다.
유세차 을미년 정월.
산불 예방을 위해 350여 년 전부터 이색 풍속을 이어오고 있는 옥천마을. 오늘 아침에도 성공적으로 행사가 마무리됐습니다.
옥천이란다, 또. 옥산인데.
소금을 묻으면서 우리 올 한 해 가북면 전체에 산불이 안 나도록 빌었고요. 그다음에 그 우리 마을이 모두 건강하고 아무 사고 없이 한 해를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옥산을 지켜주는 신령님께 빌었습니다.
네, 오늘 우리 정월 대보름날 해년 이거 옛날부터 유래 내려오는 여 우리 참 부록이 화재를 안 보고 잘 되도록 우리가 해마다 하는 행사인데 오늘도 여 눈길에 미끄러운데 올라오시기 모두 욕고 싶고 한데 여 신령님께 오늘 이래 기운을 드리니까 우리 올해 한 해도 아무 무사히 동네가 잘 되기를 신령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감사합니다.
정월대보름 전통 행사가 점점 축소되는 요즘 오랜 세월 이색 풍속을 이어가는 옥산마을 주민 여러분.